이제 대선 전후에서 이렇게 뵙고 또 오늘 안전행정부에서 뵙게 돼서 아주 반갑고요. 다 그래도 전에보다 더 건강해지시고 그 활기가 넘치는 느낌이 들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냥 원론적인 얘기 좀 한두 가지 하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지방자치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고 또 과거에 안전행정부 전신 내무부에 있을 때도 지방행정을 주로 업무를 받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쨌든 간에 지방자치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많이 갖고 있는 지방자치론자예요, 사실은. 근데 그 얘기는 이제 앞으로 안전행정부 장관으로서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도 지방자치가 제대로 돼야 된다, 지역이 제대로 발전돼야 된다는 큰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그런 인식을 잘 못하고 있어요. 지방이 없는 국가 없잖아요. 그죠? 또 한편으로는 지역 주민이 아닌 국민은 없잖아요. 국민이면서 동시에 시민이고 국민이고 국민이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민이 아닌 국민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어디에서 오류를 범하냐면은 중앙과 지방의 관계를 상하위 개념으로다가 보는 그 인식 구조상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국가가 유지되기 위한 편의상의 어떤 구분일 뿐이지 실제는 주민이 국민이고 국민이 주민이고 지방의 썸이 국가고, 그래서 이런 인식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또 하나 오류가 뭐가 있냐면 지방의 개념이 서울이 아닌 곳 또는 수도권이 아닌 곳의 지방 개념, 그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지방의 개념하고는 다른 개념이죠. 그죠? 서울도 지방이거든요. 서울시도 지방자치단체, 서대문도 지방자치단체고, 서울시민도 지역주민, 지방민입니다. 그런 인식의 오류를 제대로 알아야만이 지방의 중요성을 알게 되는 것이고, 또 국가가 발전해 나가는 것은 바로 지방의 총합이기 때문에 지역 단위 경쟁력이 다 높은 것이 바로 나라 발전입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사회, 지역이 균형된 그 사회, 이걸 바로 국가 발전이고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는 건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내거는 가장 중요한 가치, 목표, 비전은 국민 행복 시대예요. 우리 국가가 그만큼 많이 발전해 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국가 발전만큼 국민이 과연 얼마큼 행복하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점을 던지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큰 통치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발전된 국가 발전과 더불어서 국민 행복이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국민 행복이 이루어지면 국가 발전이 선순환 구조를 이루는 그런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 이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시각에서 볼 때 각 어느 곳에 살든 간에 다 행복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고 또 그렇게 되도록 국가에서는 역할을 해야 되고, 이것이 이제 박근혜 정부의 지방자치에 대한 그런 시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같은 시각이거든요. 지방자치가 건강하게 발전해 나가야만이 그것이 국가가 발전해 갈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것이고 국민의 행복 시대를 열어간다. 그래서 제가 3대 목표를 정한 게 성숙한 자치입니다. 성숙한 자치. 자치를 하긴 하는데 이제까지 한 20년 해오는 과정에 좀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좀 제대로 된 자치를 하지 못했다. 자율권이 신장되지 못하고 지방의 어떤 특성화 전략이 살려지지 못하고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율의 확대, 제대로 지방자치하겠다. 또 한 축은 그러나 자기 책임성을 확보해야 되겠다. 또 과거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중앙정부가 통제를 하고 뭐 그런 거는 지금은 시대에 안 맞아요. 저는 안전행정부 장관에서 어떠한 통제란 개념도 있을 수 없다. 통제란 표현 자체가 안 맞는 거다. 어떻게 통제를 해요? 자치제를 실시하는데. 다만 자기 책임성이 확보되도록 하는 어떤 그 여건, 또 제도, 정책 이런 걸 마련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자율과 책임이 공존하는 그런 지방자치를 실시해서 성숙한 자치를 실천에 옮기겠다. 이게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인식이고 또 우리 부가 나아가는 방향과 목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현장에 계신 지역신문협회에서 여러 가지 애쓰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각 지역 단위가 그 지역의 여건에 맞게끔 특성화 전략으로 스스로 경쟁력을 높여가기 위한 노력의 합, 그게 바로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인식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죠, 사실. 그 어려움이 많은 가장 첫 번째는 아까 제가 처음 인식의 문제다. 지방에 대한 인식의 문제가 뭔가가 우리는 상하이 개념으로 이렇게 보는 인식. 그 다음에 지방에 대한 건 서울이 아닌 것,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치 뭐 뭔가 부족하고 열악하고 뭐 이런 인식, 이런 그 개념의 오류부터 생기는 거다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충분히 자치가 성숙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마련, 정책, 법률 뭐 이런 부분에 부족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각 지방자치단체도 스스로의 경쟁력을 높이고 당당한 자기 책임성을 확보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상황을 갖다가 만들어가기에는 아직 역사적으로 일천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르지 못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있는 거예요. 여하튼 뭐 지역 단위도 연합해서 이렇게 보니까 대단 뭐 각 시도 전부 다 돼 있는데 나름대로 이런 인식을 갖고 노력하신다면 점차적으로 많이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